We can take it very slow.
Very slow.
We'll be counting the stars that dot the dark of a night sky.
The night sky.
Sipping red wine on.
얼큰이 칼국수, 손 칼국수, 콩국수.
너무 예쁘다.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앞접시 좀 가져갈 거야.
응. 둘 중에 뭐 먹지?
이거 우리
이 모자이크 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다. 근데 이거
음.
연기가 그냥
그니까.
이 계란이 그냥 와,
오빠 진라면 좋아.
여기를 반으로 이렇게 갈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찢어. 반을 이렇게 찢어. 거의 여기 다 살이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봐. 탁 해. 이거, 여기서 이걸 먹으면 되는 거야.
모기야. 오빠가 가져온 모기야.
그래서 이런 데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 먹을 씻고 있어.
어.
어딜 보는 거지? 쟤 멀리 가. 계란말이. 동영상이야?
아.
저다. 아니다, 여기 치워야 되니까.
밥이야?
응, 덮밥이잖아. 아무튼.
그래? 다르지.
<laughs> 그 우리 와우포차 갔던 것도 내가 영상 아직 남겨놨거든. 오라 그러면서 줬어.
허가를?
응.
키드 친구들.
<laughs>
내 친구들.
진짜?
우리 친구들.
대왕오징어입니다.
우리의 친구들.
빡쳤나 보네.
대왕오징어입니다.
그거 봤어.
짠.
현우 형이 메일 날렸던데?
제대로 확대되는데?
날짜 바꿔달라고?
이거 봐.
혹시 등푸른 생선 좋아하시나요?
유튜브야?
내가 가인 누나한테 물어보긴 했는데
말고. 맥주를 먹어서 우리가 술을 먹으면 힘들어서.
그래서 그 테이프 안 붙이고 왔나 보네.
오빠 힘들어 오늘?
아니, 내가 힘든 게 아니라 다음날.
까질까봐 항상 이런 상황에서는 메이트랑 정상국이랑 놀러
그걸 영상 올린 지 얼마나 됐지?
3일?
3일? 와.
지나가.
이틀 3일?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래는 관자랑 성게알 올려드렸습니다.
자랑자랑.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얘들아 먹.
그 사람이
아, 웃겨.
그 사람은 괜찮다고 하는 거잖아.
못 먹고 있어, 못 먹고 있어.
그 인터넷 하면서 매신하고 있는 거예요. 시크릿 모드로 접시를 먹었대요.
10월 달에 제가 알기로는 오픈이거든요.
완벽해.
3월
뭐 가족을 해도 그 정도까지는 안 뛰어간 데까지 뛰어간다니까.